방삼거실 커튼 가격 다이소보다 저렴한 커튼, 커튼봉 세트. 야, 이 블랙아웃 커튼 진짜 짱이야. 가격 대비 크기 완전 만족스럽고 직접 자를 수 있어서 내 창문에 딱 맞춰서 사용할 수 있어. 설치도 쉽고 드릴 같은 도구 필요 없이 그냥 붙이기만 하면 돼. 빛을 완전히 차단해줘서 낮잠 자는데도 최고야. 방 안이 어둡고 아늑해져서 잠도 잘 와. 방수 기능도 있어서 걱정 없고 다양한 공간에 다 잘 어울려. 진짜 추천해. 필요하면 꼭 사봐. 이 커튼 진짜 대박이에요. 내가 두 개 샀는데 전체 벽을 채우니까 공간이 완전 우아해졌어. 구름처럼 가벼워서 방에 로맨틱한 분위기를 더해줘. 빛도 부드럽게 필터링해서 자연광이 너무 예쁘게 들어와. 관리도 간편하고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아기 있는 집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지. 진짜 가성비 최고라서 커튼 고민하는 친구들한테 강력 추천해. 이거 하나로 방 분위기가 확 달라질 거야. 야, 이 스프링 장력 커튼 막대 진짜 괜찮아. 가격도 저렴한데 설치가 완전 간편해. 드릴 필요 없이 그냥 쏙 넣기만 하면 끝. 원룸 창문에 설치했는데 공간 활용도 짱이야. 내구성도 좋은 것 같고 친환경 소재라서 마음도 편하고 욕실이나 주방에도 잘 어울려서 여러 용도로 쓰기 딱이야. 가성비 최고니까 나중에 또 사고 싶어. 진짜 추천해.